10마리 모두 출발대로 들어서면서 출발선 정렬됐습니다. 곧 출발합니다. 900m 3경주 출발했습니다. 외곽 쪽에서 빠르게 10번 만복, 한복판에서는 5번 황해비천, 안쪽으로는 2번 호락이 따라붙습니다. 가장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자리 잡고 있는 10번 만복이 선두를 이끌고 있고 외곽 쪽으로 7번 은나래가 따라붙으면서 10번, 7번 두 마리가 앞서고 있고 2번 호락이 3위까지, 그 뒤쪽에서 5번 황해비천이 바깥쪽 8번, 9번, 1번과 같이 5, 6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선두는 7번이 잡습니다. 7번 은나래가 비교적 여유있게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빠르게 9번 돈보따리가 바깥쪽을 치고 나오고 있고 10번 만복도 가세합니다. 9번의 역주가 돋보이면서 7번 은나래와 9번 돈보따리 두 마리가 앞섭니다. 바깥쪽 외곽 쪽 치고 나왔던 9번 돈보따리의 역주가 돋보이면서 9번이 선두를 이끌고 있고 안쪽 7번 은나래가 2위로 밀렸습니다. 뒤쪽에서는 10번 만복과 그 뒤에서는 2번 호락, 그리고 1번 성산돌풍, 안쪽으로 5번 황해비천도 거리를 좁히고 있습니다. 선두 7번, 9번, 10번 세 마리 싸움에 1번, 5번 따라붙고 있습니다. 안쪽 치고는 5번 황해비천의 역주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외곽 쪽 치고나는 10번 만복과 안쪽 5번 황해비천의 막판 역주가 보입니다. 7번 은나래가 3위로 밀리면서 안쪽 5번 황해비천이 선두를 잡고 있고 10번 2위까지 1번이 빠르게 따라붙으면서 3, 4, 2, 3, 5번, 10번, 1번, 7번 앞서면서 결선도 갑니다. 900m 3경주였습니다. 5번 황해비천의 안쪽 역주가 돋보이면서 막판 역주 돋보였던 5번이 앞섰고 10번 만복과 1번 성산돌풍, 1번 성산돌풍의 막판 역주가 돋보이면서 2위 싸움에 가세를 냈던 1번이었습니다. 그리고 뒤쪽 7번 은나래까지 세 마리, 10번, 1번, 7번은 2위 싸움을 펼치면서 결승선을 골인했던 race였습니다.